안녕하세요. 페이퍼 따띠입니다. 색종이 한 장으로 이렇게 앙증맞고 귀여운 곰을 접어볼 거예요. 지금부터 따띠와 함께 출발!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. 곰 색깔이 바닥으로 향하도록 하고 네모를 접어주세요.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. 중심선에 맞춰서 아래에 있는 부분을 접어주고 양쪽 모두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을 안쪽에 있는 세모를 갖고 와서 펼쳐주고 동일하게 안쪽에 있는 세모를 잡아당겨서 세모로 만들어준 다음에 아래로 내려주세요. 이 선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고 뒤집어서 방향을 바꿔줄게요. 뾰족한 이 세모를 아래로 내려주고 펼친 다음에 다시 뒤집어줍니다. 펼쳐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고 펼쳐서 접은 위에 세모를 아래로 내려준 후 다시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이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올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이 중심선에 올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.
이쪽 부분을 여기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. 뾰족한 부분이 없어지도록 미니 세모를 접어주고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. 위에 뾰족한 귀 쪽도 미니 세모를 접어주세요. 선 아래 부분까지 접어주고 뾰족한 아래 부분을 미니 세모로 접어줍니다. 뒤집어주면 이렇게 귀여운 곰이 완성이 됐어요. 이렇게 귀여운 곰을 접어봤어요. 오늘도 즐거운 종이접기 시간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